자, 벌써 수1의 마지막 타임. 그죠? 부등식 영역. 부등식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라. 나타내 보지 뭐. 야, 모든 그 부등식을 이렇게 표현할 때는 이게 다 부등호지, 그치? 이 부등호를 등호를 넣어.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2x 빼기 1. 맞아? <laughs> 선생님, 저 2x 빼기 1, y는 2x 빼기 1 이거 못 그려요. 그래, 진짜 답 없다. 이거 못 그리는 거야. 이걸 먼저 그려야지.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 y절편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찍고요. 여기는 2가 보이니? 이걸 우리가 기울기 이렇게 말했어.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쵸? 그러니까 x가 1만큼 증가하면 y는 2만큼 증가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되겠다. 맞아요? 그 다음 한 가지 약속해보자. Y가 크대. Y가 크면 어느 쪽을 말하겠니? 당연히 네, 위쪽을 말하죠. 그쵸? 이게 부등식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모양이야. 알겠어? 이걸로 기억하자. <clears throat> 이 끝이야. 그냥 잘 모르면 다시 한 번씩 따라해봐. 그러면 선생님, y가 2x 빼기 1보다 작은 쪽은 어디야? <laughs> 2x 빼기 1보다 작은 쪽은 이쪽에 있어. 여기. 요 아래야. 어려운 거 아니지? 그럼 한 가지 물어보자. 하나는 y가 커. 하나는 y가 작아. 이번에 y랑 이거랑 같아. 그건 어디야? 여기지, 여기. 보이니? 오, 여기 빨간색. 요 직선을 말해. 알겠어? 그래서 너하고 너하고 너를 표시하면 좌표 평면 전체가 나온다는 거야. 다시 정리 한번. 자, 크다. 그러면 위쪽. 작다. 그러면 아래쪽. 이렇게 표시하자. 알겠어? 같다. 그러면 여기 위에. 됐지? 이렇게만 하자. 자, 2번, 3번. 한번 3번 한번 볼게. 나머지는 너가 한번 해봐. 자, 3번. 아, 이거 지워야 되니까 이게 또 문제네. 그쵸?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자, 다 지웠어. 아, 이쪽은 좀 낯설어. 자, 3번. 한번 보자. 네, 2번도 해볼까? 2번도 뭐부터 그려? y는 x제곱 빼기 1. 요거부터 그려야지. 그쵸? 자, 그러니까 꼭지점. 2차 함수. 2차 함수는 꼭지점. 맞아요? 자, 꼭지점은 0, 마이너스 1. 모르면 동생들에게 물어봐. 알겠어? 자, 꼭지점이 0, 마이너스 1이고 1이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러한 직선인데 지금 y가 어때? 작지? Y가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어느 쪽? 아래쪽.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문제점 하나가 나오네. 어디? <clears throat> 여기는 크다고, 여기는 작거나 같다야. 자, 크다하고 작거나 같다. 여기 아래는 같다가 들어갔잖아. 같다. 같다가 들어가면 경계를 뭐한다? 포함한다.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다. 알겠어? 경계를 포함한다만 표시해주면 끝. 자, 3번 넘어갈게. 시간이 없잖아. 그리고 아니 어떤 놈들이 선생님 말이 빠르대. 미쳐버리겠어. 내가 무슨 말이 빨라. 말이 느려서 느려 터진다던데. 아무튼 강의 들을 때는 저희들이 이해가 좀 잘 안 가나? 자, 그건 잘 모르겠어. 어쨌든 한번 가보자. 자, 3번. 이것도 뭐부터 그려? 는 4. 이거부터 그려야지. 그쵸? 그러면 중심이 1,1 찍고요. 그러면 원은 당연히 반지름 필요하겠지? 반지름이 얼마야? 4라고 하면 큰일 나지? 뭐지? 2가 된다. 반지름 2인 원을 쓱 그렸어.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작다 그러면 이렇게 폐곡선이 있잖아. 폐곡선. 어려운 말 썼네. 그러면 안쪽 이렇게 가면 되겠다. 여기 안쪽. 선생님 그러면 이게 더 크다라고 하면 어느 쪽이야? 그럼 당연히 어느 쪽일까? 바깥쪽 이렇게 되는 거야. 원 바깥쪽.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가면 돼. 자, 해볼 수 있겠지? 1번 끝이야. 자, 그래서 이걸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다는 거야. 자, 1번은 뭐냐면 1번 직선이지? 직선을 싹 그려놓고, 자, y가 크면 위쪽 이렇게 칠해주면 되고, 자, 2번은 뭐지? 포물선이지? 포물선 싹 그려놓고 y가 작으면 아래쪽. 알겠어? 자, 3번은 뭐야? 3번 원이지. 원이니까 이렇게 딱 그려놓고 이게 작다 그러면 안쪽 이렇게 간다. 알겠어? 기준이 되겠지? 자, 그러면 4번도 원인데 원을 딱 그려놓고 4번은 뭐겠어? 여기가 크다잖아. 다 뭐를 중심으로 보지? Y를 중심으로 봐. Y, Y, 여기 Y, 또 여기도 Y 있지. 여기가 크다. 이렇게 보면, 자, 원에서는 바깥쪽. 기억하자. 이 네 가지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영역을 부등식으로 나타내어라. 자, 이 부등식 영역이야. 일단 뭘 써야 돼? 1번에서는 당연히 여기 보이는 요 직선을 써야지. 그쵸? 직선을 쓰러 가보자. 직선을 쓰러 가보니까 이게 y절편이 3이고요. 이게 x절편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그러면 직선을 쓰려면 우리가 직선식이 보통 ax 더하기 b 이렇게 되잖아. 이게 y절편, a가 기울기. 자, 근데 두 점이 있으면 기울기 쓴다며. 그쵸? 그러면 요 점이 뭐지? 마이너스 2분의 3,0이고요. 이 점이 0,3이에요.
아, 그럼 기울기 구하러 가볼까? 자, 기울기는 여기서 뺍니다. 여기서 0 빼기 마이너스 2분의 3분의 3 빼기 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얼마지? 아, 2분의 3분의 3 이렇게 되니까 2 이렇게 돼. 오케이. 그러니까 기울기가 2고 요 직선의 식이 기울기가 2고 이게 b가 y절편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아, 너 2x 더하기 3이야 이 직선에. 근데 이거보다 영역이 어디에 있어? 요 아래쪽에 있잖아. 그러면 y가 크다 작다? Y가 크다 작다? 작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여기 1번의 그림에서 1번과 2번의 차이점이 뭐냐면 1번은 실선, 2번은 점선. 그럼 보통 이 실선을 나타낼 때는 경계를 다 포함하는 거니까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면 되겠다. 자, y가 2x 더하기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clears throat> 하겠어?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오케이? 콜콜콜. 오케이. 자, 그 다음 2번 한번 볼게. 2번은 원이네. 일단 원이니까 뭘 중심 알아야지. 그 다음 뭣도 알아야 돼? 당연히 반지름 알아야지. 그러면 원방 쓸 수 있잖아. 한번 써볼까? 자, 중심은 몇 콤마 몇이야? 보이는 대로 읽으세요. 마이너스 3, 4. 반지름이 뭔데, 선생님? 반지름 어떻게 구해? 반지름 여기 있잖아. 여기서 쓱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 그러면 여기가 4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 그치? 이게 반지름이니까, 아, 이게 5구나. 이게 눈치 깠어? 자, 그럼 중심 반지름 나왔으니까 식 쓰는 거 두려워하지 마. 자, 가보자. 제곱. 여기도 제곱, 여기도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중심이 마이너스 3,4가 돼야 되니까 x 더하기 3. 여기는요, y 빼기 4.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이제 선생님 한번 가보자. 바깥쪽이지? 바깥쪽 영역이잖아. 그러면 y가 크다 작다? 크다 작다? 여기는 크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어. 알겠어? 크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도 나왔지만 여긴 들어갔단 말이야. 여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왜냐하면 점선이잖아. 점선은 경계 불포함한다 이런 말이야. 선생님 경계가 뭔데? 여기 있잖아. 요 부분이 경계야. 알겠어? 이게 경계 불포함할 때는 등호가 안 들어간다. 알겠지? 오케이. 자, 다음. 자, 연립부등식이야. 아, 연립부등식은 두 개를 표시해가지고 같은 부분을 나타내면 돼. 그죠? 한번 표시해보자. 1번을 쓰려면 두 개를 표시해야 되겠잖아. 그쵸?
자, 일단 y는 x 더하기 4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여기가 4가 있고요. 그 다음에 x 더하기 4니까 기울기가 1인 이런 직선이고, 여기 아래쪽에 일단 그려놓고 보자. 두 번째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y절편 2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대충 이렇게 그림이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 요거 한번 볼까? 1번, 여기가 4고요. 얘가 2니까 이게 1번이고 얘가 2번, 1번, 2번 이렇게 되는데 1번의 무슨 쪽이야? 아래쪽이야. 1번의 아래쪽 한번 가볼까? 네, 1번의 아래쪽 여기야. 자, 2번의 아래쪽이네. 2번의 아래쪽 가볼까? 2번, 이게 2번이니까 2번 아래쪽 어디야? 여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 여기 봐봐. 이게 뭐야? 이렇게 표시했다는 거야. 이게 연립부등식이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너 1번과 2번에 동시에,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니까 동시에 색깔이 칠해진 부분이 어디 있어? 보이니? 보여? 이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 보여 안 보여? 아, 그래서 이쪽 영역을 칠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이게 답이야? 이쪽 영역이 답이라고. 좌표 평면이 나타나래. 이게 끝이지 뭐. 뭐 더 이상 뭐가 있겠어? 없지. 오케이. 이게 1번이야. 경계 포함해 안 해? 안 해. 그러면 선생님 아까 경계 안 포함할 때 어떻게 갔었는데요? 이렇게 점점점 갔지? 그래. 이렇게 점점점 그려주면 돼. 선생님 왜 안 그렸어? 아니, 이게 그리기가 어렵잖아. 실선이 더 편하지. 어쨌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2번 넘어가자. 2번, 2번, 2번. 새로운 환경 속에서 선생님이 이제 다른 커피숍에서 이제 강의를 만들고 있어. 아메리카노와 함께. 자, 갑니다. 자, 2번이야. 2번도 일단 좌표 평면을 그려놓고 그 다음 뭐 할까? 여기 2가 2보다 작다가 아니라 같다. 여기도 같다. 이렇게 그리면 돼. 1번은 원이잖아. 그쵸? 중심이 몇 콤마 몇이고? 중심이 1,1이고요. 1,1이고요. 반지름이 얼마야? 2가 아니라 루트 2죠? 루트 2는 쓱 여기를 지나겠네. 그쵸? 자, 그 다음 2번은 y는 빼기 x 이쪽으로 넘어가면 y는 x, y는 x니까 쓱 이렇게 되겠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 자, 이제 가봐. 원에서 작으니까 y가 작아. 원에서 y가 작아. 그러면 뭘 나타낸다 그랬어? 뭘? A. 그렇지. 이 단일 폐곡선의 안쪽을 나타내는 겁니다. 1번이. 자, 그 다음에 2번은 뭘 나타낸다고? 자, y가 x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직선의 아래쪽.
직선의 아래쪽 볼까요? 직선의 아래쪽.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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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연립 부등식. 그러니까 뭐야? 공통 부분 찾으세요. 이런 말이지? 공통 부분 어디야? 여기 있네, 여기. 그래서 이 부분만, 아이고, 다른 색깔로 칠해줄게. 이 부분만 칠해주면 되겠다 이거야. 이 부분만. 검정색. 알겠어? 이 끝이야. 이렇게 그림 그리면 되는 거지 뭐. 예, 좌표 평면에 나타내는 방법.